Away, yeah, away, yeah, away, yeah. Baby, don't throw.
Hi.
아, 너무 더워.
인정. 와, 씨. 응? 진짜 말이야? 나 손에서 계속 향 나.
해봤어?
응, 나 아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향 이렇게 했단 말이지?
음, 너 똑같다. 난다.
그지?
향 좋은데?
그지?
나 살래.
코코넛 그 향이 너무 좋지. 아, 나 사야지.
나도.
<laughs>
<laughs> 우리 갑자기 이렇게.
아, 너무 웃겨. 스모키한 향. 어, 라임도 있다.
네, multi fragrance 8종 샘플 키트도 같이 넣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헉, 맛있겠다. 요거가 그거고, 이거가 뭐지? 유자였나?
여기 위에 있는 게 오유자야?
밑에 있는 게 유자 아니야?
여기 위에도 뭐, 이건 뭐야?
어, 유자 그건 거 같아.
유자 껍질인가?
그지? 어. 이거 블루베리고.
아, 무서워.
왜 무서운데? <laughs>
합니다. 어, 잠깐만요. 포도 때문에 좀 쉽지 않은데?
뭐 얼마나 풀라고?
아, 이만큼만 풀자.
<laughs> 엥? <laughs> 뭔가 어색하지만 일단 성공.
짜잔. <laughs> 아니, 도대체 이거 어떻게 예쁘게 푸냐고요.
아, 너무 웃겨. 뭐 드셔보세요. 드세요. 드세요. 어때?
맛있어. 완전 부드러워.
헉, 진짜? 먹어야겠다. 잘 먹겠습니다. 딱 그냥.
나 향부터 맡아야 되거든요.
<laughs>
약간 풀 냄새 난다, 풀 냄새.
나 수국 좋아해. <laughs> 가까이 가면은 펼쳐지나?
어, 아, 우리 나오는 거야?
오! 어.
<laughs>
Hi! <laughs>
덮밥은 위에 있는 양파랑 옆에 있는 와사비 곁들여서 드시면 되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오.
<laughs> 야야, 신난다.
귀엽다.
우후. 엥?
왜 항상 난 이러는 걸까? 왜 항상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?
망했어. 난 먹방 유튜버 이런 거 하지 마, 제발. <laughs> 갬성 브이로그, 약간 갬성 파괴 브이로그는 될 것 같은데.
왜 항상 저에게 이런 일이. 아니, 다들 이거 어떻게 예쁘게 뜨는 거야?
사진을 찍는 소연이를 찍는다. 너무 이쁜디? 누가 이걸 포토이즘에서 꼭 돌려줘야 돼, 알았지?
제가 훔쳐왔어요.
걸 당당하게 이렇게. <laughs> 개웃겨 진짜.
진짜 같이 딸려왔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.
그래, 얼마나 그 사람들이 속상해. 이걸 갖다 줘야 돼. 우리 집 가서 꼭 갖다 줘야 돼.
가져야지.
진짜. 근데 엉망이지만. 아, 심지어 여기도 약간 삐뚤게 잘라가지고 약간 진짜 삐뚤어.
예뻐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
첫 네일. 이제 그 가까이서 보면 좀 티가 나는데 이제 영상으로 보면 괜찮을 거라고 믿어.
그럼 가까이서.
<laughs> 숨기기.
훔친.
지금 돌려주러 가는 중. 아, 너무 웃겨.
아, 의도적으로 훔친 건 아니었는데 이게 약간 의도치 않게 훔쳐지게 됐네.
너무 웃겨.
진짜 왜 가지고 왔냐고요.
이 사람이 훔쳤대요.
안 훔쳤어요.
훔쳤어요. 훔쳤어요.
돌려드리러 왔습니다.
훔쳐가지고 지금 제자리에 잘 갖다 놓았다고 합니다.
안녕.
<laughs>
<laughs> 잘했어, 안녕.
이제 집 가자.
죽을 뻔했어요, 언니.
살아있어?
완전 귀엽게 입고 오라 해서 이렇게 입고 왔잖아. 귀엽지, 귀엽지.
귀엽네.
나 너무 덥지, 지금. 언니, 나 여기 땀 삐질삐질 흐르는 거 안 보여?
개웃겨.
너무 더워요.
너무 더워요.
어, 뭐야, 머리! 아니, 이렇게 뒤로 있어가지고 안 보였거든?
어쩐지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더라.
왜 이렇게 쨍해? 언니, 이거 약간 그거 같다.
뭐?
미역.
야, 뭐?
아, <laughs> 미역, 미역.
누구? 미역이야?
완전 쨍해, 머리 무슨 일이야?
먹방 찍어줘.
먹방 찍는다고?
먹방 찍어줘. <laughs>
찍어달라고, 먹방을? 알았어. 노력해볼게.
콩은 안 넣어주나요?
아, 싫어, 콩.
<laughs>
<laughs> 싫어, 싫어.
평화롭군. 하늘이 평화롭군. 네.
나는 안 평화로워, 하나도. 아, 너무.
심정이 어떠시죠?
심정이요? 무슨 심정이요?
<laughs>
저 해를. 아, 비 왔으면 좋겠다, 그냥.
없애고 싶어?
<laughs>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
와, 야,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더 이쁘다.
그니까. 장난 아닌데?
줄 리가 없어.
귀여워, 미쳤어.
야, 왜 굿즈는 안 파냐? 너무 귀여운디?
아, 진짜 굿즈 팔았으면 좋겠다.
그지? 나 탈탈 털릴 수 있는데.
나
너무 귀여워. 미쳤다. 조금 많이 털렸어. 어머, 왜? 어? 헉, 어머. 여기 뭐, 여기 얼그레이 있었는데? 이거 얼그레이잖아.
어.
일단 얼그레이 먹어야 돼. 난 얼그레이를 하나 먹을 거야.
하나 먹을 거야? <laughs> 알았어.
<laughs>
하나 먹을 거야, 알았어.
야, 근데 여기 다른 거는 좀 많이 나갔어.
어머, 뭐야. 하나도 없어, 뭐야.
이게 맞나? 너무 귀여운데 내가 붙여버렸어. 어떡해. 에이. 아, 카메라에 먹여주는 건가요? <laughs> 아, 너무 귀여운디요?
아,
약간 우리 집 말고 우리 집 옆집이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어.
난 내 집.
<laughs> Happy Bear Day. 와.
언니 머리 보여줘. 프렌치키도 이적이면 여기 위라는 뜻인데 밑에 내려가야 되는데? 뭐지?
검색을 해봐.
그니까. 뭐지?
오리지널 바이킹.
나 그거 먹으려고 온 건데? 이러면 안 되는데? 어떡하지?
어떡하지? 하는 거 먹을 거예요?
나 그거 먹으려고 온 거야. 아, 나 아니 이게 뭐냐면 이거거든. 동글동글하게 생긴 거.
뭔지 알겠다.
<laughs> 아, 아니요, 괜찮아요.
쩐다.
이렇게 따로따로 담아주실 수 있어요?
<laughs> 여정을 함께한 거에 대한 보상인가?
맞아. 나 너무
<laughs> 수민이가 사줬어요.
사줬어요.
잘 먹겠습니다. 신난다.
오.
뭐? <laughs> 왜?
돌아봐. 뒤에 초록색을 뿌려달라고.
왜? <laughs> 싫어! <laughs> 싫어! 뭐 드실 겁니까? 나는 지금 요거.
아, 이거 고민된다.
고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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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.
아, 진짜 센스 없다. 이거 봐.
왜?
이거 보여? 보여? 지금
없어요. 뭐야 이거 여기 딱.
<laughs>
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편집할 수 있잖아.
진짜 <laughs> 지극히 상당히 개인적인 그거네. 어디까지가? 와, 치킨인가? 우리 다 약간 치킨 베이스를 시켰네.
나 이건 새우인데?
이걸로 좀. 어, 새우야? 아, 얘는 새우다. 어, 벌써 흘렸다, 김예린.
다 흘리면 어때?
그런데 앞치마가 필요 없다고요?
어차피 또 흘릴 건데.
<laughs> 앞치마 지금 달라 그럴까?
아니야. 누나.
<laughs> 그게 맞아? <laughs>
나 어제 뭐 먹었어?
성수 나와말이요?
갈비골목을 왜 갈비골목이야?
그 도상 다 펼쳐져가지고 싹 다 갈비집밖에 없거든.
와, 잘알이네.
거기 갈비집.
<laughs> 미래 성수 거주인. <laughs> 아, 핑크색이다.
갈비.
아, 당기는 거야? 어머.
와우. 진짜 오랜만에 본다.
어머.
이거 초등학교 때 진짜 많이 봤어.
우와.
뭐야.
그러네. 나도 우리 누나가 샀던 거.
어, 귀여워.
이 계열은 뭐 레몬, 만다린, 그다음에 로즈마리.
그 아까
나 클래시카가 제일 괜찮은데?
무화과
아닌가? 이거.
어떻게 만드는 거야?
요 마스크 위쪽에 대면은 자연스럽게 향이 나. 감사합니다.
네, 한번 잘 써보시고요.
네.
향해보시고 오세요.
아, 네.
네, 네.
감사합니다. 약간 그 눈치 싸움이야. 이 기계랑.
어머. <laughs> 틀렸대요.
어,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.
한라봉 먹어.
자두 에이드 먹어보고 싶었는데. 난
자두 에이드는 없는데?
천도복숭아 자두 에이드요.
<laughs>
<laughs>
우와, 프로필이다.
크게 크게 자를게요.
냉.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응?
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커피까지 먹어야 되는 거야.
응?
밑에가 뭐라 그랬지?
먹었어.
밑에가 뭐야?
근데 섞어서 먹으라고 하긴 했거든?
아, 좀 먹다가 섞어 먹는 거 아니야?
일단
먹으면 바로 섞어.
아니야, 섞어서 먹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밑에까지 섞어서 먹어요 라고 하긴
그냥 섞어 했던 거 맞지? 섞어 그냥.
맛있어.
와, 섞어 먹어볼게. 맛있어. 밑에가 그거네, 다른 거네. 사람 없지? 아, 있네. 돼요? 맛있겠다.
저기요, 이거 혹시 그 참치가 아니고 연어.
나 인스타 올리고 있어.
빵 찍어줄게. 야, 팔이 반쪽이 됐는데 진짜로?
아, 그래?
진심이야 이건.
야, 나도 팔뚝살.
팔이 진짜.
팔뚝살이 진짜, 아.
그래서 너 다른 데는 운동을 하면 다 빠졌거든. 근데 팔이 안 빠지는 거야. 그래서 너무 화가 나.
야, 팔이 늦게 빠져. 팔이
드디어 참치로 나온. <laughs> 움직이면 뭐가 있나? 아, 뭔 없네. 아, 움직이면 뭐가 있는 줄 알았어. 우와. 목머리. 아, 나 이것도 자랑하려고 했는데 목걸이.
맞춰야지.
<laughs> 어디까지 내려가실 건데요? <laughs> Suicide Squad. 이야. 어디지? 4관 8층 4관? 어, 4관.
Baby, don't throw our love away.